안녕하십니까, 허캐티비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시즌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어, 아, 우리 팬분들 오랜만에 보니까 인사 한번 드릴까요?
예.
남의 잔치 구경하시느라 예, 수고하셨고, 저는 티비 틀기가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어, 꼴보기가 싫어가지고.
저도 자세히는 안 봤어요. 네.
<laughs> 어, 결국 이제 SSG 랜더스가 어, 우승을 했고, 어, 키움이 저는 진짜 와, 이러다가 진짜 우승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엄청난 기세였어요.
키움이 생각보다 좀 잘했습니다.
음.
삼 위로 올라와서 그, 그 전에 이제 경기를 치르고 코리안 시리즈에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선전을 했다고 좀 보여지고요. 일단 뭐 재미난 시리즈가 됐습니다.
음. 어, 특히나 이제 마지막 경기도 예, 키움이 먼저 이제 앞서 나갔기 때문에 야, 이거 진짜 칠 차전까지 가겠다 싶었는데, 아, 확실히 진짜 스포츠라는 거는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음. 한 끗 차이죠.
예.
한 끗 차이고요. 일단은 밑에서 치고 올라와서 그 코리안 시리즈 우승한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정말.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그렇죠. 선수들이 많이 지쳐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음,
어, SSG 선수들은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몸이 좀 굳어 있는 상태였고, 좀 흥분한 상태였고, 또 키움 선수들은 좀 그 반면에 그 선수들이 굉장히 좀 지쳐 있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음, 음. 위원님이 이번, 이번 이제 준 플레이오프부터 시작해서 이번에 어, 일단 포스트 시즌을 총 망라한다면 좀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야, 정말 야구는 투수 놈이 맞구나.
음. 그럼요. 네.
<laughs> 다시 한번, 어, 정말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고, 두 번째로는 물론 야구가 이제 아홉 명의 야수와 여러 명의 투수가 같이 하는 운동이지만, 야, 정말 한 명의 어떤 존재감, 예, 한 명의 존재감이라는 게 이 단기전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음. 그렇죠. 특히 또 이번 그 시리즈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역시 큰 경기는 베테랑들이 좀 해내는구나 하는 느낌도 좀 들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구단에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 많이 쓰는 팀들이 결국은 뭐 성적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네. 포스트 시즌 보시면서 확실히 이제 롯데와는 좀 상위권 팀들이 다른 부분이 있었다 느껴지는데, 위원님께서는 어떠셨어요?
일단 뭐 선수의 기량도 좀 차이가 났지만 그 팀을 운영하는 운영 방식도 좀 차이가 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뭐 그 자세한 얘기는 뭐 다음에 그 말씀을 한번 또 드릴 기회가 있으면 한번 드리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좀 차이가 있는 게 좀 눈에 보였어요. 그리고 어 일단은 큰 경기를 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코리안 시리즈 나가서 그 SSG 선수들이 좀 여유롭게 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음.
그 시즌에 잘했던 선수들, 젊은 선수들은 역시 큰 경기 가서 어, 조금은 좀 무리가 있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게 참 야구가 신기한 게 그런 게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이 백사십사 경기 정말 잘하다가 <laughs> 그, 그 단기전에서 어, 정말 뭐 쉽게 말하면 죽을 써가지고 아주 팬분들의 어떤 좀 야유를 받고, 그리고 또 욕을 하고 싶어도 야, 저 선수 때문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음. 그러니까요.
음.
그 찰나의 순간, 그 찰나의 순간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키움으로 봐서는 굉장히 선전을 했지만 오 차전의 패배가 굉장히 뼈아프지 않았나.
음. 음.
공 하나를 잘못 던져서 결국은 팀이 패배하고 어, 우승하지 못하는 그런 길로 들어가지 않았나. 야구는 공 하나 잘못 던지면요, 한 끗 차이예요.
진짜 한 끝이야. 네, 네.
공 하나 잘못 던지면 완전히 판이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백사십사 경기를 다 보는 것도 재밌지만 또 이렇게 이렇게 단기전을 보면은 정말 야구라는 게 어떤 스포츠인지 좀 명확하게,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같고, 야, 이게 참 진짜 신기하다.
네. 그렇죠. 네.
스포츠라는 게 정말 한 끗 차이구나. <laughs> 어, 한 끗 차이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SSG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는 뭐 SSG가 우승해서 저희가 축하하려는 건 아니고요.
네.
어, 일단은 롯데라는 팀과 에스에스지라는 어, 팀의 관계를 모기업으로 좀 올라가자면 아무래도 뭐 또 유통 라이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신세계, 롯데.
네.
뭐 이번에 최근에 제가 기사 보니까 롯데백화점이 이제 이익이 더 많긴 <laughs> 하던데 <laughs> 어쨌든 어, 그러면서 이제 시작된 어떻게 보면 용진이 형과 동빈이 형의 어떤 대결.
네.
그리고 정용진, 어, 구단주가 처음 이제 에스에스지를 맡았을 때도 사실 롯데를 좀 자극하는 발언을 했었어요.
겨냥해서 뭐 자극적인 발언도 많이 했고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 에스에스지가 우승을 하면서 아마 인천 경기 지역에는 롯데보다는 SSG 신세계 쪽이 더 그 매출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음. 음.
그런, 그럼요.
이벤트 벌써부터 하더라고요.
그런 소문도 지금, 지금 막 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워낙에 사실 정용진 회장이 이 에스엔에스라든지 언론을 잘 활용하잖아요.
음, 예, 예, 예.
뭐 저희가 뭐 감히 어떻게 뭐 이런, 어, 경영에 대해서 말하기는 뭐 어렵지만, 그래서 사실 뭐 롯데라는 어떤 팀과 롯데라는 그룹을 엮어서 이야기함으로써 뭔가 뭐 롯데도 좀 자극을 받고 본인들의 어떤 선전 효과도 누리고 사실 뭐 일거양득을 노리는 건데, 이제 문제는 롯데가 이제 자극을 받았느냐.
네. 그렇죠.
우리 동빈이 형이, 아니, 형이라고 하긴 우리 동빈이 삼촌이 <laughs> 예, 이게 사실은 자존심이 안 상할 수가 없잖아요.
받았을 거예요. 네, 받았을 거예요.
이게 아무리 관심이 없다고 하고 아무리 뭐, 어, 스포츠는 스포츠일 뿐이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은 자극 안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사-, 저는 잘 모르니까 위원님이 이제 예.
그러니까 큰 회사를 운영하는 이 경영자 입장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대그룹의 회장들은요, 그 계열 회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렇죠. 또 롯, 롯, 롯데는 또 얼마나 많아요, 계열사가.
그 야구단이라는 거는 그러니까요. 그 야구팀이라는 거는 일개 조그만 그 계열사 중에 하나인데 거기에 너무 이렇게 매달려서 하기에는 좀 힘든 일은 있어요.
예. 음.
그런 거는 뭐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 롯데와 신세계가 달랐던 점은 아주 정용진 그 신세계 회장이 아주 야구판에 아주 적극적이었다는 거.
음. 맞아요, 맞아요.
또 롯데는 조금은 뭐 관심은 가졌겠지만 조금은 좀 모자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비교가 되고, 뭐 성적에서 이제 차이가 나니까 이게 더 이게 두각이 되는 것 같은데, 뭐 내년에는 더 신경 안 쓰겠습니까?
음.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 하고요. 신경도 쓸 것 같습니다.
사실 정용진 회장의 횡보를 봤을 때는 뭐 선수들을 직접 초대해서 음식도 해주고, 어 이제, 어, 에프에이 계약이 아닌, 예, 비에프에이 계약도 단연 계약을 먼저 해주고, 그리고 또 야구장 자주 와요.
네.
자주 와서 <laughs> 이 화면에 많이 비쳐요.
네. 거의 매일 와요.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에스케이 경기를 볼 때도, 어, 이 보통 이제 브이아이피석 들어오는 입구에 막 이렇게 그 <laughs> SSG 직원들이 이렇게 도열해 있으면은, 아, 오늘 용진이 형 오는 날이구나, 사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뭐, 그 예전에 저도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최정 선수가 끝내기 홈런인가를 쳤는데 그때 또 하필 또 정용진 회장이 또 와가지고, 예, 뭐 술을 좀 약주를 하셨는지 얼굴 뻘겋게 해서 와서 막 진짜 뭐 무슨 그냥 팬처럼, 예, 그냥 팬처럼 막 좋아하는 막 그런 모습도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뭐 프로야구 역사가 지금 뭐 사십 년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요. 그 이런 구단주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부산, 아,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처음이죠. 예, 완전히 처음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 구단주가 선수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음식을 만들어주고 또 같이 어 뭐 간단한 음료나 술자리를 같이 하고 이런 거는 이게 흔치가 않거든요.
음, 음,
그 어찌 보면 그 롯데라는 그룹보다는 신세계라는 그룹이 좀 작기 때문에 더 야구판에 신경을 쓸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만.
음. 마케팅적으로도 사실은 굉장히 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근데 일단 뭐 그 야구장에 자꾸 이렇게 구단주가 와서 선수를 격려하고 이런 모습들은 선수뿐만 아니고 팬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그 반가운 거거든요.
음, 음,
음, 쉽게 얘기하면 롯데의 그 구단주가 롯데 그 야구단의 주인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뭐 저희들이 얘기하기에는 롯데 야구단의 그 주인은 팬들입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만 엄연히 따지면 구단주가 주인이란 말이에요.
음, 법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주인이 와서 자기가 갖고 있는 그 팀에 대한 애정을 자꾸 보여준다는 거는 이거 팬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그 이슈가 되는 건데, 일단 뭐 정용진 회장은 잘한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야구 그 계를 보면 뭐 이런 현상들이 좀 자주 일어났으면 좋겠고, 다른 팀들도 자극을 받아서 좀 더 야구단에 좀 투자를 하고, 야구단에 투자를 한다는 건 결국 팬들에게 이제 투자를 한다는 거와 이제 비례되는 건데요. 어, 투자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사실 그 신동빈 회장도 어, 롯데 경기에 꽤 왔어요.
오셨죠?
예, 많이는 아니지만 꽤 오셨고, 특히나 조금 저도 놀랬던 게 이대호 선수 은퇴식 때, 예, 직접 마운드, 아, 그라운드로 내려오셔서 이제 기부까지 하시고 선물도 직접 챙겨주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뭔가 이제는 좀 자극을 받고 어, 롯데도 좀 구단에 투자를 하는가 어, 싶었는데 어, 백구십억 원을 롯데 지주 어, 회사에서 이제 롯데자이언츠에 어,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기로 했고, 그러니까 지원을 하기로 했고, 그러고 나서 바로 이제 박세웅 선수와 다년 계약을 체결을 했단 말이죠.
예. 예. 아, 예. 음. 네.
이게 일단 첫 번째 스텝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아, 그렇죠. 예. 일단 뭐 큰 스텝을 뛰었다고 저는 봅니다.
음.
보고요. 일단 뭐 그 자금이 있어야 뭐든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뭐 그동안에 롯데가 이제 소극적인 걸음을 걸었던 거는 어, 비축된 자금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 들고요. 어, 올해는 이제 자금이 생겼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도 좀 더 풍부하게 좀 지원도 해주고 또 에프에이 선수들도 많이 영입을 하면서 팀이 더 강화되는 이런 그 내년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은 기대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선수나 이렇게 코칭 스태프 입장에서 아, 구단이 정말 우리를 생각해 주는구나. 아, 우리한테 정말 지원을 빵빵하게 해주는구나. 우리가 야구만 잘하면 훨씬 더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겠다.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 해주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글쎄요, 뭐 그 선수 입장에서는 대우를 잘 해주는 거는 단순합니다. 단순하게 연봉을 많이 주면 돼요. 돈 많이 주면 아, 구단이 나한테 좀 뭐 후하게 잘해주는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할 거고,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연봉이 좀 적게 측정이 되면 아, 구단이 나를 좀 등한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틀을 봐서는 이제 선수들에게 얼마만큼 투자를 하고 그 주변 환경들을 좀 잘 만들어 놓느냐. 어, 당장 이렇게 비교를 한다 그러면요. 그 인천 문학구장도 꽤 오래됐습니다. 오래됐는데 정용진 회장이 그 선수단의 라카룸을 완전히 개조를 했어요. 거기는 사우나 시설까지 있습니다. 근데 롯데는 없단 말이에요. 물론 롯데가 더 노후된 구장에서 쓰고 있지만 안에 충분히 그런 그 시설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지 않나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들려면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뭐 그런 측면. 그러니까 단순히 선수들에게 연봉을 많이 주고 뭐 좋은 음식을 제공을 하고 이거보다는 어 주변 환경들을 좀 더 운동할 수 있게, 운동을 더 잘할 수 있게끔 좀 만들어주는 주는 그 환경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자, 어, 어쨌든 롯데가 이렇게 자극을 받아서 뭔가 선수들에게도 좀, 어, 이렇게, 에, 우리가 신경을 쓰고 있다, 아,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 일단 에스에스지의 이 우승으로 인해서 이 케이비오 리그에서, 어, 다시 조금 대두되는 이제 분위기라고 한다면은 투자를 하면 결과가 나온다.
네, 네. 네. 그렇죠.
어, 이게 이제 조금 다시 좀 대두가 된 것 같아요.
그 대두가 항상 대, 되고 있었고요.
음.
돼야 됩니다. 그리고 돈을 제일 많이 안 쓰는 팀이 그 키움 히어로즈인데, 어찌 보면 뭐 재정도 제일 약한 팀이었고 돈을 쓸 수 없는 구조, 구조기 때문에 돈을 못 쓰는 그런 그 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성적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팀들이 그 감축을 하면서 어떻게든지 성적을 올리려고 하는 그런 그 기조가 이어졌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에스에스지가 많은 투자를 하고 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조가 좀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투자 많이 해야 됩니다. 투자 많이 안 하고 뭐 성공을 하려고 하면, 아, 이거는 뭐 저는 잘못했다고 생각됩니다.
음. 근데 사실 투자라고 했을 때 롯데도 최근에 이제 에프에이 선수를 데려오는 과정에서 투자가 꽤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 그 투자라는 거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해야 된다.
그렇죠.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그런 건 누가 결정을 합니까?
그건 뭐 일단은 현장에 그 감독이나 코치들이 어, 요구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결정권은 단장 사장이 쥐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현장에서 이렇게 팀을 구성하는 데는 단장의 힘이 가장 큽니다. 예, 단장이 거의 뭐 모든 일은 다 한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근데 어쨌든 뭐 의, 어, 이제 돈을 쓰는 거라든지 뭐 이런 거에 있어서는 단장도 어쨌든 결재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사장한테 결재를 받아야 되고
사장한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사장도 또 결재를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위에다 결재를 받아야죠.
네, 모기업에.
예, 모기업에 이제 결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너무 복잡하죠.
너무 복잡한 거 아닙니까?
근데 요번에 이제 롯데가 백구십억이라는 돈을 이제 기조회사에서 롯데 야구단이 이제 투자를 하겠다.
<laughs> 음.
어, 그 내려준 거는 그 돈을 마음대로 한번 써봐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물론 마음대로 쓰지는 못하겠지만 일- 일정 부분은 본인들이 알아서 어, 결정을 하고 그 돈에 대한 그 가치를 좀 높여달라는 차원에서 내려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일단 뭐 에스에스지가 우승을 하면서 이게 사실 뭐 에스에스지가 그 에스케이에서 에스에스지로 바뀔 때도 사실 이런 <laughs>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어, 또 이제 추신수 선수를 데리고 올 때도 뭐 이런 얘기를 <laughs> 했었던 것 같고, 뭐 그런데 아, 올해 뭐 이제 끝이 났으니까 내년에 선수들 좀 잘해서 이게 참 그냥 기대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저희 입장에서는.
음, 음, 음. 근데 이제 내년에는 정말 어떤 결과가 좀 나와야 되지 않나. 뭐 제가 시즌을 마치고 또 저희들이 유튜브를 찍든지 아니면은 시즌 초에 저희들이 방송에서 얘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 올해는 정말 가능성이 있고 잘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동안에 저희들이 정말 이게 허언이 됐어요. 이게 뭐 <laughs> 저희들이 그라운드에서 뛰는 건 아닙니다만 저희들 평가보다도 더 못한 성적들이 계속 나왔는데요. 내년에는 뭐 저희들도 한번 기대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잘할 것 같아요, 내년에는.
네.